보도부 칼럼. 안녕하십니까. KDBS 보도부 칼럼의 두 번째 진행을 맡은 보도부 기자 김유석입니다. 이번 학기도 공정하고 정확하며 신속한 뉴스를 위하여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Do you ever feel like a plastic bag drifting through the wind, wanting to start again?
누리과정, 만 삼에서 오 세의 모든 계층의 유아에게 유아학비와 보육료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공약한 무상복지 정책이며 표준 보육과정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누리과정은 모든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모든 계층의 유아에게 유아학비와 보육료를 지급합니다. 정부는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이를 시행하였으며 기존의 유치원의 교육과정과 어린이집의 표준 교육과정을 통합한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누리과정의 예산 처리 과정을 둘러싸고 지자체와 중앙정부 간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누가 부담할지를 놓고 정부와 시도교육청이 힘겨루기 끝에 교육청들이 몇 달치만 임시로 편성했죠. 그게 벌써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 달라진 게 없다는 겁니다. 보육대란 우려 속에 부모들은 유치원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정진명 기자입니다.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 천여 명이 거리로 나와 구호를 외칩니다.
누리과정 예산 전액 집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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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하라!
누리과정은 세 살에서 다섯 살까지의 아동을 대상으로 한 통합보육과정. 유치원은 교육부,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에서 관할하지만 정부가 어린이집 예산까지 교육청에서 부담하라고 요구하자 갈등이 불거진 겁니다. 진통 끝에 각 교육청들은 임시 예산을 편성했는데 가장 적은 두 달분만 편성한 광주에서부터 예산이 바닥난 것입니다.
유치원은 십 개월을 예산이 편성이 되었고 어린이집이 안 됐기 때문에 십 개월 편성된 것을 어린이집과 유치원과 똑같이 나누어서 누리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 저희의 입장입니다.
보육 현장에서는 다음 달부터 어린이집에 예산이 나오지 않을 것을 우려해 유치원으로 옮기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린이집 운영이 만 우리나라 나이 다섯 살 반 아이들이 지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교육청들은 교육부가 누리과정 예산 지원 명목으로 증액한 오천육십사억 원이 내려오기만 기다릴 뿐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어떻든 삼월 중으로는 정부에서 그 국고 지원하기로 한 걸 지원하겠다라고 하시니까 기다릴 수밖에 없다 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교육부는 아직 부처 협의 단계여서 언제 나눠줄 수 있을지 밝힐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삼월 말에는 서울과 강원도, 전라북도의 예산도 바닥을 드러낼 예정이어서 보육 대란이 현실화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정주명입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황우여 교육부 장관은 신년사에서 누리과정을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는 교육부에서 직접적으로 누리과정을 책임지겠다는 형태의 발언인 것으로 알려졌지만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을 통하여 예산을 실행하겠다는 현행법상을 그대로 추진하겠다는 발언인 것으로 드러나 많은 실망감을 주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누리과정에 대한 예산은 지난해 십이월 이일 국고를 편성하는 과정에서 약 오천육십사억 원이 가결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누리과정 예산에 대한 지원이 제대로 집행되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이 예산 지원은 지방채 이자 지원이나 대체사업 지원을 위한 예비비의 형태로 책정이 되었으며 정부는 제대로 된 예산 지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각 시도교육청들은 누리과정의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상황에서 교육부는 누리과정 재원의 책임 소재를 시도교육청에 옮기려는 법의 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시도교육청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의 교육감과 강원도교육청은 특히 반발하고 있으며 복지 예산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내놓으라고 분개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시도교육청 사이에 뜨거운 공방을 낳았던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앞으로는 정부가 아닌 교육감들이 책임을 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법을 그렇게 고치기로 했고 교육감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심수련 기자입니다.
만 삼 세 이상 취학전 아동의 무상보육 정책인 누리과정. 지난 연말 시도교육감들은 줄어든 지방교육 재정으로는 이 사업을 할 수 없다며 예산 편성을 거부했습니다. 정부 사업이다, 아니다, 시도교육청 위임 사무다라며 정부와 시도교육감들이 격돌했는데 교육부가 앞으로는 교육감들이 재원을 책임지도록 법을 개정키로 했습니다. 지금 법으로는 누리과정 예산에 대해 교육청 책임이 불확실한 만큼 법 개정을 통해 시도교육청이 이 예산을 책임지도록 한다는 겁니다.
느느냐 주느냐보다는 전체적으로 합리, 효율, 적정, 선진 뭐 이런 개념으로 어, 이제 보완책을 만들 때가 됐다.
정부는 제도의 보완이라고 하지만 교육감들은 결국 정부가 예산 책임을 시도교육청에 떠넘긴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산 부족으로 초중등 교육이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된다면은 정말 지방교육 재정이 파탄에 이를 상황이 되기 때문에.
황우여 교육부 장관은 상반기 지방교육청 국회와 함께 재정난 해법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심수련입니다.
무상보육은 교육비의 걱정을 덜겠다는 박근혜 정부의 핵심 공약의 일환으로 시행된 정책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책이 책임 공방으로 인하여 법의 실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현재 고령화 속도는 세계 최고이며 출산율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우리나라에서 교육과 보육에 대한 정부의 대대적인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에 가깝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낮은 출산율은 고령화 현상과 더불어 근시일 내에 복지에 대한 기회마저 앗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해외 사례를 보시면 프랑스는 적극적인 저출산 극복 정책을 통하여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였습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은 더욱 필요합니다. 프랑스와 영국의 지디피 대비 저출산 예산은 각각 삼 점 구팔 퍼센트, 사 점 이이 퍼센트에 달했지만 한국은 아직도 일 점 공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현재 추진 중인 정책의 규모나 수준으로는 한국은 절대로 저출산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무상보육, 그리고 등록금 인하, 무상고등교육 등을 비롯한 박근혜 정부의 교육복지 핵심 정책들은 반드시 실행되어야 합니다. 이대로라면 어떠한 발전 정책도 고령화와 저출산의 늪에 마-, 빠져 힘을 잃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시도교육청들은 누리과정을 제대로 집행하기 위한 재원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교육부의 법 개정안은 뉴스에서도 보셨듯이 시도교육청 자체 예산을 이용하여 누리과정을 진행하려는 건데 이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실정입니다. 예를 들어 제주도 같은 경우에 누리과정을 제대로 시행하려면 현재 제주도 교육청의 실행, 집행 예산의 약 이십 퍼센트를 넘게 사용해야 합니다. 이는 다른 정책의 추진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점을 빨리 파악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무상보육의 출발점인 누리과정의 정상화를 위하여 노력하여야 합니다. 예산 책정에 대하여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이며 일단 우선적으로 누리과정을 위하여 책정된 예산의 집행을 한시 바삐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보도부 칼럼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보도부 기자 김유석이었습니다.